안녕하세요. 산속 정원을 꿈꾸는 마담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저녁밥을 일찌감치 챙겨 먹고 날이 어두워지기를 기다렸다가 캄캄한 산속길을 걸어가고 있는데요. 좀 으스스하죠? 길도 없는 무성한 풀밭을 랜턴 하나를 비춰가며 걸어가고 있는데요. 긴 장화를 신었는데도 혹시나 징그러운 뱀이라도 나올까봐 저는 조심조심 걸어가고 있는데요. 옆지기는 벌써 저만큼 앞서가고 있습니다. 무슨 이유로 산속길을 걸어가고 있냐고요? 그것도 캄캄한 밤중에 말이죠. 바로 저쪽에 보이는 벌통을 가지러 왔습니다.
굴러가면 어떡하려고. 어우, 저 외통은 이게 묶고 좀 굵어서 묶지 못했는데 이거는 가니까 이렇게 묶네. 이거 볼이 짧아 아주. 저만큼 굵은데 몇 가지 된다 그러더라고. 테이프 있어.
오케이.
이거 붙잡아, 통. 그 가운데 눌리지 마, 이렇게 붙잡아. 밑에 벌통을 또 여기다 갖다 놔야지.
처음엔 이곳에 벌통 하나를 갖다 놓고 벌이 들기를 기다렸는데요. 두 통째 벌이 들다 보니 사람이 또 욕심을 부리네요. 또 세 번째 벌통을 놓겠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한 통만 들었으면 하고 바라더니 사람 욕심은 끝이 없는가 봅니다. 이러다 옆지기는 벌꿀 전문가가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두 번째 벌이 든 벌통을 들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 자리엔 세 번째 벌통을 새로 놓고요. 낮에 나갔던 벌들이 어두워지면서 벌통으로 모두 들어올 때를 기다렸다가 옮기느라 이렇게 캄캄한 한밤중에 벌통을 옮기고 있습니다. 올 때와는 다르게 새색시 걸음으로 사뿐사뿐 걸어가는 옆집이네요. 농막 한켠에 자리 잡은 또 하나의 벌통입니다. 봉우리 산속 농막에는 이렇게 벌 식구들이 한 통씩 늘어납니다. 옆지기가 조심스럽게 새색시 걸음으로 걸어왔건만 벌집이 그만 떨어지고 말았네요. 다음 날 아침 벌통들이 궁금해서 서둘러 벌통들을 살펴보러 나왔습니다. 벌들에게 쏘일까 걱정은 되었는데요. 벌들이 주인을 알아보는가 봅니다. 가까이 가도 벌이 공격하거나 달라붙진 않네요. 다행히. 많은 벌들이 벌통을 들락날락 꿀을 모아오는 모양이죠. 벌 세력도 장난이 아닌 모양입니다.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저 자연인 다 된 것 같지요? 옛날 같으면 벌만 봐도 도망을 쳤을 텐데 지금은 이렇게 벌통에 귀를 다 대보네요. 한참을 벌통 앞에 앉아있다 신기한 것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많은 벌들이 들락날락 하고 있는데 문 앞에서 꼼짝도 안 하는 녀석들이 있었어요. 그 녀석들이 벌통을 지키는 문지기 녀석들이라네요. 자기 식구 벌이 아닌 다른 벌들이 올까봐 지키고 있는 거래요. 너무 신통해서 오전 내내 벌통 앞에서 벌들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지런히 일하는 벌 식구들 덕분에 올가을엔 꿀맛 좀 보겠죠? 저는 아마도 오늘 하루 종일 벌통 앞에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